와, 진짜 덥네요. 지금 사십 도가 넘을 거야. 엄청 뜨거워. 지금 두 시 삼십팔 분입니다. 퇴근을 했어요. 오늘 좀 일찍 퇴근했는데 주에 무슨 메디컬 폼이라고 저기 카타르 재단, 저희 재단 아래에 있는 학교에 보내려면은 그거를 이제 작성해갖고 내야 되나 봐요. 근데 그거를 의사 만나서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주희 엄마랑 주희가 지금 오고 있고 세 시 약속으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도시 안에 또 클리닉이 있는데 거기서 그걸 할 수 있대요. 뭐 어느 병원 가도 뭐 상관없지만 근데 거기 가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세 시 예약을 해놨죠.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다 준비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원을 해봐야죠. Early Education Center라고. 그래서 뭐 카타르 이 저희 회사 재단 아래에 있는 학교를 보내게 되면은 제가 이제 학비를 직접 내는 건 아니고 여기 학교에서 이 재단에 학비 이제 요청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따로 내야 되는 건 없는 거죠. 그 나중에 이 초과 되면은 이제 그거를 뭐 어떻게 청구를 하든가 하겠죠. 뭐 그런 부분까지는 아직은 모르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면은 저게 그거 같아요. Early Education Center.
잘했어.
키즈에서 십삼 점 칠오 킬로그램에 구십삼?
네. 앉아. Down.
어, 저런 것도 하네. 이제 처음이다. 우와, 뭐지?
She's doing that in play playtime with the doctor, doctor.
어, 우와. 어, 처음 해본다, 이런 거.
Ta-da!
네. <laughs> 조그만 손가락에. 아주 깔끔하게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아주 재밌는, 아주 유쾌하고 애기들한테 아주 잘해주는 그런 할아버지셨어요. 아무튼 여기 안에 우리가 구경할 수 있나 한번 보려고요. 저희는 몰 오브 카타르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걷다가 김치 요즘 뭐 구할 수가 없대요. 뭐 뭐야, 통김치 저희는 사서 마-, 먹는데, 그래서 요즘 김치 없이 살고 있어요. 그거 뭐 보러 온 거죠. 한인마트에 가보긴 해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돌다가 집에 가서 이제 저녁 먹기 전에 저는 한번 접수를 해봐야죠. 스캔을 다 하고 접수를 하고, 접수비가 오백 리알인가 그래요. 그것도 좀 부담되지. 돈 없는 지금 상태에서. 아무튼 뭐 그래서 뭐 연락이 오겠죠. 한번 애 만나서 평가를 해보죠. 또 그런 평가 받고, 그리고 뭔가 결정이 될 때쯤 이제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이렇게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게 진짜 되는지. 뭐 메일을 보냈지만 아직 답을 안 줬어요. 아무튼 저희 재단 에이치알에서는 답을 줬거든요. 우리 재단 안에 있는 학교면은 그런 식으로 처리가 된다.
아무튼 이렇게 여기 early 뭐야 education center 거기에 보내도 저희 돈을 나가게 돼요. 사만 오천 리알이에요. 학비가 일 년. 지금 주의 나이에 거기 거기다가 이제 뭐 그게 이제 학비고 등록비가 뭐 오천 리알인가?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막 뭔가 들겠죠. 저희 돈 한 만 리알은 쓸 거야. 삼백만 원 이상은 쓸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주애가 그런 데 가서 한번 있어보게 하고 싶네요. 막 되게 돈을 아껴가면서 막 되게 싼 데 보내고 싶진 않고 괜찮고 뭐 그런 곳에 한번 보내고 싶어요. 음, 지금 기회니까. 그리고 나서 내년에는 이 재단 안에 있는 시드라 아카데미라고 있는데, 카타르 아카데미 시드라라고, 거기에 보내든지 kindergarten, pre-kindergarten three 아니면 에이에스디 보내든. 아무튼 뭐 여기 문의를 했을 때, 야 여기 지금 나이가 주의 나이가 이렇다, 생일이 이렇다, 뭐 괜찮냐 거기 가도, 그랬더니 괜찮대요. Early Education Center의 주니어. 그리고 거기를 이제 나오게 되면은 그 카타르 재단, 우리 재단 안에 있는 학교에 보내기가 아주 수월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오늘은 보스 카페에 왔어요. 필리핀에서 종종 마셨었죠? 여기서 원래 종종 마셨었는데 여기 와서 또 마시죠. 그래서 여기도 할인이 됩니다. 주에는 무슨 초콜릿 바나나 머핀. 주에 진짜 그 Early Education Center 가면은 간식 진짜 막 철저하게 준비해줘야 되겠다. 지금처럼 너 못 먹어. 어떡해? 저번에 여기, 여기서 오라고 엄청 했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나 봐. 여기 안 보이네. 여기서 안 보이네, 잘. <laughs> 아무튼 이게 재밌는, 재밌는 얘기 들었어요. 어저께 그, 어저께랑 그저께 막 필리핀 그, 혹시 큰이모네 와서 막 이렇게 자고 가고 그랬잖아요. 전기가 끊겨갖고. 근데 전기 끊긴 이유가 재밌더라고요. 거기 이제 막 사람들이 막 모여서 살아요. 막 방 세 개짜리 방 하나는 또 누가 살고 방 하나에는 또 누가 살고 뭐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산단 말이에요. 그 동네는. 우리도 뭐 그런 식으로 살고는 있잖아요. 근데 그 동네에 카타리 여자친구가 있대요. 카타리의 여자친구가 거기 사는데 그게 뭐 방 세 개짜리 유닛 하나에 남자들도 막 네 명 이렇게 막 살고 막 그러나 봐. 근데 그걸 이제 카타리가 주인한테 걔네들 좀 나가게 해라. 근데 그걸 안 해갖고 이 카타리가 신고를 했나 봐요. 여기는 그런 게 안 되거든. 그 남자랑 여자랑 막 엄청 섞여 살고 그게 안 되는데, 그래서 그걸 신고를 해갖고 전기가 그렇게 끊긴 거래요. 그래서 일주일 내로 집을 다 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 동네. 거기 주인이 뭐 다, 다, 다 똑같은 건지 그렇대요. 그래서 일주일 내에 이렇게 이사를 해야 되네. 오, 참, 어떻게 이사를 하지? 바나나 들어간 거 맛있어 보이긴 하다.
<laughs> 그렇게 먹어? <laughs> 재밌게 먹어? 저희는 화장실 갔습니다. 진짜 이거 학교 보내는 거는 진짜 고민이, 고민이 좀 많이 해야 되는 건데 고민을 너무 안 했었어. 쥐 엄마가 좀 알아서 하겠지 했는데 또 생일이 애매하니까. 그쵸, 뭐 팔월 말에 끊는 데 있고 다 똑같이 하면 모르는데 어떤 데는 팔월 말에 끊고 어떤 데는 구월 말에 끊고, 또 여기 보니까 주위 임원에는 그냥 그 학기 그 학년 동안에 세 살이 될 수 있으면은 그렇게 받는데요. 좀 근데 카타르 법, 법상으로는 또 그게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그렇게 학교들이 그렇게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좀 혼란도 오고 결정도 해야 돼요. 그런 거죠. 만약에 팔월 말까지 가는데 보내고 싶은데 우리가 구월 말 되는 대로 보내고 또 나중에 또, 또 같은 학년을 또 보내야 되고 뭐 그런 게 좀 그렇잖아요. 환급도 안 되고 최대한 우리가 좋은 방향으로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을 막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렇게 학교 이렇게 가면은 유치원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early education center 거기 가면은 nursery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가면은 뭐 친구들이 막 이것저것 먹는 거 보고 주애도 배워오겠죠. 뭐 이것저것 배워오면 좋을 것 같아. 거기는 또 아랍어랑 영어를 같이 쓴대요. 뭐 그래, 그런 것도 한번 접해보는 것도 괜찮겠지. 뭐해, 그거 가져가서 그거 꼭 도구를 사용해. 봐봐, 봐봐. 뭐, 뭐 해본다고. 너 거기서 다친다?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거 봐. 그거 뭐하러 너 다쳐 너 그러다가 뒤로 자빠져. 내려와. 그거 뭐하러 하는데? 손 닦고 싶어? 아빠 도와줘? 아, 손 대봐. 이거 안 떨어진다. 야, 아빠가 줄게. 이렇게. 야, 닦어 닦어. 손 닦어. 앉아 자리에 너. 최씨. 많이 컸어 진짜. 봐봐. 말도 잘 알아듣고 표현도 잘하고. 말이 안 되면 막 몸으로 막 표현하고 막 그러잖아. 더럽다니까. 손 또 닦어 너 그러면. 손 또 소독해 이걸로. 또 해?
네, 이거 받아. 받아. 네가 해볼 거야? 그렇게는 안 되지. 알아서 내 아빠 잡아줄게. 장 보러 왔는데 이제 진짜 주에 기저귀를 안 사도 돼요. 엄청 잘해갖고 필요가 없어졌어 이제. 우와. 저녁에도 일어나서 싼대요. <laughs> 대단해 주에. 좀 아쉽다. 주애가 이제 많이 이렇게 발전했다, 발달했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렇게 kindergarten, pre-kindergarten 못 가고 보낼 수는 있죠. 근데 거기 그렇게 가는 것보다 아무튼간에 이렇게 early education center로 간다는 게 좀 아쉽긴 해요. 그래도 뭐 시간 많고. 김치, 김치가 저게 사십육 리알이에요. 한 만 칠천 원? 어. 집에 와서 이제 저번에 이렇게 좀 작성해 놓은 게 있는데 작성해서 한번 지원해 보겠습니다. 주희 엄마가 이런저런 것들 지금 스캔하고 있어요. 지원을 끝냈습니다. 오백 리알 진짜 너무 비싸지 않나요? 환불도 안 되는 거야. 와, 아무튼 뭐 한번 봅시다. 그지? 어떻게 될런지 주희 엄마. I just applied.
음.
음, 뭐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오백 리알 날리는 거죠. 아니면 뭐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또 그런 얘기 들었어요. 주희 엄마 그 첫째 언니네 그 주희 큰이모네 보내면은 뭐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긴 한다고 하네요. 친척이라서 거기를 그냥 저희 사비로 그냥 보내야 되나 그런 고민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안 되면 다른 데 뭐 보내기에는 또 다른 데 너무 비싸니까 아무튼 봅시다. 그럼 뿅.